당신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성공, 인정, 사랑, 안정? 그것을 놓으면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아서 당신은 온 힘을 다해 붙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천 년 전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도 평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형의 것을, 아버지의 것을, 심지어 속임수를 써서라도 빼앗고 붙잡았습니다. 그렇게 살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이름 야곱, 붙잡는 자. 하지만 어느 날 밤 그는 자신이 평생 잘못 붙잡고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홀로 남겨진 강가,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밤새 이어진 씨름에 부러지는 다리, 그리고 눈물의 고백. 그날 밤 그가 발견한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평생 붙잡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 아니라 누구였습니다. 그날 밤 이후 야곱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아무리 노력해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을 느끼거나 성공했지만 여전히 불안하거나 모든 것을 가졌지만 평안이 없거나 무언가를 놓으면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이 있다면 이 이야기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한 남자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그 밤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야곱 이야기, 붙드는 자에게 주신 새 이름. 야곱의 운명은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리브가의 뱃속에서 쌍둥이가 싸웠습니다. 고통 속에서 리브가가 하나님께 물었을 때 하나님은 예언하셨습니다. 두 민족이 네 태중에 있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해산일이 왔습니다. 먼저 나온 아이는 온몸에 털이 많았습니다. 이름은 에서. 그 뒤를 이어 나온 둘째는 형의 발뒤꿈치를 꽉 붙잡고 나왔습니다. 야곱, 발뒤꿈치를 붙잡는 자. 두 아이는 전혀 다르게 자랐습니다. 에서는 들판의 사냥꾼이 되었고 야곱은 천막에 머무는 조용한 아이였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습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이 편애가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일막, 팥죽 한 그릇. 어느 날 에서가 사냥에서 돌아왔습니다. 지쳐서 비틀거렸습니다. 야곱이 붉은 팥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야곱아, 그 붉은 죽을 내게 좀 먹게 해다오. 나 지금 죽을 것 같다. 야곱이 천천히 국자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형의 장자권을 내게 팔면 주겠습니다.
에서가 웃었습니다. 내가 지금 죽게 되었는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냐? 그리고 맹세했습니다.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습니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더라. 야곱은 그날 밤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장자권 이제 내 것이다. 하지만 가슴 한편이 불안했습니다. 이막 축복을 훔치다. 세월이 흐르고 이삭이 늙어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이삭이 에서를 불렀습니다. 에서야, 내가 늙어 죽을 날이 가까웠다. 사냥을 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너라. 내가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하리라. 리브가가 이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야곱을 불렀습니다. 얘야, 네 아버지가 에서를 축복하려 하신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네가 축복받는 것이란다. 내 말대로 하거라. 야곱이 망설였습니다. 형은 털이 많고 저는 매끄럽습니다. 들키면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 저주는 내게로 돌아올 것이다. 내 말대로 하거라. 야곱은 따랐습니다. 형의 옷을 입고 염소 가죽을 손과 목에 붙이고 별미를 들고 아버지께 갔습니다. 아버지, 누구냐? 떨리는 목소리, 저는 에서입니다. 이삭이 의아해했습니다. 어찌 이리 빨리 잡았느냐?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거짓말 위에 거짓말이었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만졌습니다. 음성은 야곱이로되 손은 에서로다. 다시 물었습니다. 네가 참 에서냐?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축복했습니다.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 네게 있을지어다. 만민이 너를 섬기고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리로다. 야곱이 나가자마자 진짜 에서가 돌아왔습니다. 아버지, 일어나 앉아서 제 사냥한 고기를 드십시오. 내가 누구냐? 저는 아들 에서입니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었습니다. 그러면 방금 누가 나를? 내가 이미 그를 축복했으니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부르짖었습니다. 아버지, 내게도 축복하소서. 그는 울었습니다. 그자가 나를 속인 것이 두 번째입니다. 장자권도 축복도 빼앗았습니다. 이삭이 슬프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를 내 주로 세웠으니 네가 내게 무엇을 할 수 있겠느냐? 그날 이후 에서는 야곱을 미워했습니다.
마음속에 살의가 생겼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날 내가 야곱을 죽이리라. 삼막, 도망자의 이십 년. 리브가가 급히 야곱을 불렀습니다. 에서가 너를 죽이려 한다. 어서 하란으로 도망가서 라반에게 가거라. 며칠만 피해 있으면 형의 분노가 풀릴 것이다. 며칠, 며칠이 아닐 것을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집을 떠났습니다. 밤이 되어 들판에 홀로 누웠습니다. 돌을 베개 삼아 그날 밤 꿈을 꾸었습니다. 땅에서 하늘까지 닿은 사다리. 천사들이 오르내리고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서 계셨습니다. 나는 여호와다. 네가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리라. 야곱이 잠에서 깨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는 그곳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서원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조건부 서원이었습니다. 야곱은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야곱은 하란에 도착했습니다. 우물가에서 라헬을 만났습니다. 첫눈에 반하여 그 앞에서 야곱은 펑펑 울었습니다. 외로움, 두려움, 모든 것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야곱은 라반에게 라헬을 위하여 칠 년을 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이 며칠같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결혼 첫날 밤 라반이 야곱을 속였습니다. 라헬 대신 언니 레아를 보냈습니다. 아침에 야곱이 분노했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속이셨습니까? 라반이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지방에서는 언니가 먼저입니다. 그 순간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형을 속였듯 이제 자신이 속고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라헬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칠 년을 더 일했습니다. 야곱은 하란에서 이십 년을 살았습니다. 라반과 싸우고 재산을 모으고 가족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엔 늘 무언가가 비어 있었습니다. 사막, 두려움의 귀향. 어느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야곱이 고향에 가려고 결단했습니다. 하지만 귀향은 기쁨이 아니라 공포였습니다. 에서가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사자를 먼저 보냈습니다. 주의 종 야곱이 주 에서에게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그는 형을 주라고 자신을 종이라고 불렀습니다. 사자들이 돌아왔습니다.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옵니다. 야곱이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는 가족과 가축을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한 떼가 당하면 다른 떼는 도망하리라. 여전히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고향으로 돌아가라 하셨나이다. 저는 주의 은총을 감당할 수 없사오나 지팡이만 가지고 요단을 건넜더니 이제는 두 떼나 되었나이다. 간구하오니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제가 두려워하옵니다. 간절했지만 여전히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야곱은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암염소 이백, 수염소 이십, 암양 이백, 수양 이십. 평생 모은 재산이었습니다. 내가 선물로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여전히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려 했습니다. 오막, 씨름의 밤. 밤이 깊었습니다. 야곱은 가족과 종과 짐승, 모든 것을 얍복 나루 건너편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홀로 남았습니다. 완전히 혼자. 평생 무언가를 붙잡고 살았던 그가 이제 아무것도 붙잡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누군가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야곱이 놀라 돌아섰지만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사람의 형체, 야곱은 본능적으로 그를 붙잡고 씨름했습니다. 밤새도록 씨름했습니다. 땅에 넘어졌다 일어서고 밀고 당기고 땀이 흐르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육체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전 인생과의 씨름이었습니다. 속임의 과거, 두려움의 현재, 불안한 미래, 모든 것이 이 씨름 속에 있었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하자 상대가 말했습니다. 날이 새니 나를 보내라. 하지만 야곱이 외쳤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당신을 보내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상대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습니다. 야곱의 다리가 어그러지며 고통이 몸을 관통했습니다. 그는 비틀거렸고 넘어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놓지 않았습니다. 다리가 부러져도 더 이상 설 수 없어도 그는 상대를 붙잡고 매달렸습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보내지 않겠습니다. 야곱의 울부짖음이었고 절규였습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제가 붙잡을 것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제 힘도, 제 계획도, 제 재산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오직 당신의 은혜만이 저를 살릴 수 있습니다. 야곱의 흘리는 눈물은 진심이었습니다. 육막, 새 이름. 침묵이 흘렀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분이 물으셨습니다. 야곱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야곱입니다. 그 이름 속에 모든 과거가 담겨 있었습니다. 속이는 자이며 잘못 살아온 자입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이름을 이제부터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라. 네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야곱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고 회개한 끝에 그는 이겼습니다. 자기 자신을, 속임, 두려움, 교만을. 그는 끝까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이겼습니다. 야곱이 물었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소서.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그리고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야곱은 그곳을 브니엘이라 불렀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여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해가 떠올랐습니다. 새벽빛이 야곱을 비췄습니다. 그는 다리를 절뚝이며 브니엘을 떠났습니다. 육체는 상처 입었지만 영혼은 자유로웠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도망가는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칠막 형제의 화해. 야곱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오고 있었습니다. 야곱의 심장이 요동치었지만 이번에는 가족을 정돈하고 자신이 맨 앞에 섰습니다. 더 이상 뒤에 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며 일곱 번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완전한 항복이었습니다. 그때 에서가 달려오자 야곱은 눈을 감았습니다. 이제 끝인가 하는 순간 에서는 야곱을 끌어안았습니다. 동생아, 야곱아. 에서가 울고 있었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기쁨이었습니다. 두 형제가 껴안고 함께 울었습니다. 이십 년의 원한, 죄책감, 두려움이 그 포옹 속에서 녹았습니다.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에서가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더 이상 자기 공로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것은 내게 두라. 하지만 야곱이 간청했습니다. 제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싸움을 끝내셨다는 것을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팔막, 브니엘의 흔적. 야곱의 허벅지는 평생 낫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의 상처는 영원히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는 부끄러움이 아니었습니다. 영광의 표시였습니다. 걸을 때마다, 아플 때마다 그는 기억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났고 그분이 나를 깨뜨리시고 새롭게 하셨지. 야곱의 인생은 그날 밤 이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속이지 않았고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자기 힘으로 붙잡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되었고 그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세상을 축복할 민족. 모든 것은 그 씨름의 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살아갑니다. 무언가를 붙잡으려 애쓰며 자기 힘으로 살려 하며 두려움 속에서 발버둥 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묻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당신의 이름은 실패자, 상처 입은 자, 버림받은 자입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이름을 버리라. 나는 너에게 새 이름을 주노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름은 우리의 과거가 아니라 앞으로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랑받는 자, 선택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 그 이름을 받으려면 우리도 씨름해야 합니다. 교만과 두려움과 과거와 씨름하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당신이 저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저는 놓지 않겠습니다. 그 절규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를 깨뜨리고 새롭게 하시고 새 이름을 주십니다. 그 과정에서 흔적이 남을 수 있습니다. 상처가, 연약함이, 절뚝임이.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흔적은 하나님을 만난 증거입니다. 바울도 고백했습니다. 내게 있는 가시로 인해 내가 약할 때 그때 강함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자리가 됩니다. 오늘 밤 당신도 풀리지 않는 문제로, 끝없는 고통으로, 도망치고 싶은 두려움으로 씨름하고 있습니까? 그 씨름의 밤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밤 끝에 새벽이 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 새벽에 새 이름을 받게 된다는 것을 지금 놓지 마시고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저를 이대로 보내지 마시고 축복하소서. 그 기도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야곱이 브니엘을 지나갈 때 해가 돋아 그를 비췄습니다. 다리를 절뚝였으나 영혼은 춤추고 있었습니다. 당신도 오늘 브니엘을 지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면하고 새 이름을 받고 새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축복하지 않으시면 보내지 않겠습니다. 라며 끝까지 붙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 이름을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라. 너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느니라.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나눠주세요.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저도 하나님을 붙듭니다. 그 고백이 오늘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이름으로 불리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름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받는 자, 선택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 그것이 당신의 진짜 이름입니다. 감사합니다.